바코드는 굵기가 다른 흑백 막대와 공간의 조합으로 영숫자나 특수 기호를 광학적으로 읽을 수 있게 만든 코드입니다. 주로 제품 포장 등에 인쇄되어 제품 정보나 가격을 쉽게 인식하고 관리하는 데 사용됩니다. 바코드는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며 바코드 리더를 통해 자동적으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정확하게 데이터를 입력하여 오류를 줄이고 스캐너를 통해 정보를 빠르게 처리하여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바코드는 종이, 고무, 플라스틱 등 다양한 재질에 인쇄할 수 있으며 바코드의 일부가 손상되어도 데이터를 읽는데 큰 지장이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바코드는 크게 일 차원 바코드와 이 차원 바코드로 구분됩니다. 일 차원 바코드는 수직선 형태의 선형 바코드로 주로 제품 코드나 가격과 같은 간단한 정보를 기록하고, 이 차원 바코드는 수직 및 수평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그리드 형태로 일 차원 바코드보다 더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습니다. 큐알코드가 대표적인 이 차원 바코드입니다. 그리고 바코드는 수량을 무한대로 사용할 수 있으며 조작이 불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